달서 중고등학교 이전지 신축공사 현장입니다. 현장을 맡은 시공사가 최근 법원에 기업회생을 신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학교 신축공사가 제대로 진행될 수 있겠냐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지만 정작 공사 현장 주변에서는 시공사의 기업회생 신청이 공사에 미치는 영향은 크지 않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주로 관급공사에서 적용되는 이른바 직불 방식 때문입니다. 달서 중고등학교 이전지 신축공사는 지난 1월 착공해 현재 터파기와 경사면 보강, 옹벽 공사가 한창입니다. 현재 토목공사 공정률은 40% 정도로 다음 달 말쯤이면 교사동 지하층 골조 공사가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시공사의 기업회생 신청으로 인해 공사에 차질이 빚어질 것이라는 우려와 달리 발주처인 학교법인 달성학원 측은 당초 예정된 2027년 2월 준공에 문제가 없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